요즘에 뜨겁던 시장이 좀 주춤하죠. 그래서 이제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대출 규제로 집값이 내려갈 거다. 아니다. 금리 인하로 다시 기대감이 올라가면서 반등할 거다. 서로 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자, 일단 그런 거죠. 대출 규제로 지금 2024년 초부터 해가지고 이제 세게 한번 달렸죠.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거래량이 적네, 많네, 10년 평균이 58,000건이네, 이런 이야기 엄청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못 오를 거다 이런 이야기 많았었고, 저는 이제 올 초에 이제 급매를 열심히 찾아서 집을 사야 된다 이런 이야기 많이 했었었는데, 그러다가 이제 7월, 8월 되면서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대출도 늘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대출 규제라는 카드를 들고 나왔단 말이에요. 대출 규제라는 카드를 들고 나오니까 이제 사람들이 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죠. 대출 규제 때문에 주춤할 것이다. 그리고 어떤 여전히 급락할 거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계시고, 기존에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던 분들마저도 정부의 정책으로 해서 집값이 하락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데, 어쨌든 그 와중에 이제 금리 인하 그것도 빅 컷을 한번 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가 인하되면 집이 오르냐 내리냐 이런 이야기들을 어떻게 보면 상식이긴 한데, 최근에는 이제 유명하신 분들마저도 금리 인하된다고 집값이 오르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떻게 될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금리하고 집값하고 어떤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우리도 다 꿈이 있잖아요. 꿈이 있는데 경제적으로 뭔가 실현하려고 그러면 자기의 현실보다 더 큰 꿈을 꾸게 되면 레버리지라는 게 필요하게 되죠. 그러니까 대출을 하게 되는 거죠. 대출을 하게 되면 남의 돈을 빌리는 거니까 그에 대한 대가로 이자를 지불하게 되는데, 그걸 보통 금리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금리가 내려간다는 이야기는 레버리지에 대한 비용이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용이 줄어들게 되면 더 큰 꿈을 꾸게 됩니다. 내가 못 살 것 같은 집도 대출을 왕창 받아갖고 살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사업을 열심히 해보려고 하는데 돈이 없어서 못하고 있었는데 돈을 땡겨가지고 이자 낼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사업을 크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금리를 내리면 경제도 활력이 막 솟아나고 집값도 올라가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결국에는 금리를 내리게 되면 집값이 보통 오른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는데, 최근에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세요. 이런 썸네일부터 시작해가지고 금리 인하에도 폭락한다, 틀리면 비난받을게요, 이런 썸네일까지 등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laughs> 경제를 좀 아실 것 같은 분들 채널에서 이런 이야기 나오니까 참 안타까운데, 어쨌든 그래서 과연 대출 규제라는 것과 금리 인하라는 게 두 개가 상방 요인하고 하방 요인이 서로 부딪혔는데, 결국 그렇게 해서 하반기에 집이 어떻게 될 거고 앞으로 집값이 어떻게 될까, 이런 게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자료를 좀 찾다가 보니까 한국은행에서 힌트를 준 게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뭐냐면 한국은행의 시간, <laughs> 한국은행이 고민에 빠졌죠. 금리를 내리면 대출금리가 내려가면서 집값이 올라가니까, 아, 이거 경기 생각해서는 금리를 낮춰야 되는데 가계부채가 증가하는 것 때문에 금리를 못 내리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계속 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은행의 시간이 왔어. 빅컷을 했단 말이에요, 미국이. 그러면 한국은행도 따라서 움직여야 되는데 과연 한국은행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제 한국은행의 고민이 담긴 보고서가 나왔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금융안정보고서라, 이런 게 나왔습니다. 보통 한국은행이 금리를 결정할 때 보통 물가, 그 다음에 고용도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경기 있잖아요. 소상공인이 어떻고 중소기업이 어떻고 대기업이 어떻고 이런 경기 상황도 고려하고, 그리고 금융안정이라는 것도 고려를 한다고 합니다. 금융안정이라 그러면 이제 금융권이 뭐 부실하냐, 가계대출이 뭐 폭증해갖고 장기적으로 뭐 위험 요인이 되고 있냐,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한국은행에서 분기마다 3, 6, 9, 12월에 이게 우리나라의 금융 안정성에 대한 보고서를 발표를 하는데, 이게 2024년 9월 금융안정보고서가 이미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한국은행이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거죠. 대출금리 0.25% 내리면 서울 집값이 0.83% 더 오르더라, 이런 겁니다. 내용이 있는 거예요. 한국은행이 인정한 거죠. 대출금리를 내리면 1년 뒤에, 1년 뒤에 서울 집값이 0.83%가 내리더라, 이런 겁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대출금리를 0.25% 내렸더니 서울 집값이 0.83%가 오르고요. 1년 뒤에, 1년 뒤. 그리고 전국 집값 상승률은 0.43%가 되더라. 두 배 뛰는 거죠, 두 배. 그리고 가계대출 같은 경우에는 0.15%가 늘어나더라. 자, 그러면 그래서 한국은행이 지금 금리를 내리면 당장 그 문제지만 1년 뒤에 서울 집값은 더 오르고 그 다음에 가계대출은 더 늘어날 거다. 그래서 금리 내리기가 부담스럽다, 이런 이야기인데, 저는 이거 보고 좀 놀랐는데요. 1년 뒤에 전국 집값 상승률이 0.43이 되고 서울이 0.83이 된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지금 0.25% 내리면 1년 뒤에 그 전국의 집값이니까 전국 집값이 다 0.43이 오르냐? 그게 아니라 제 생각인데 마이너스 10이던 게 마이너스 5가 되고 플러스 5던 게 플러스 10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서울 집값이 0.83 오른다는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은 서울이 있잖아요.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서울시의 아파트 있잖아요. 아파트가 전국에서 차지하는 시가총액이 35%예요. 35%.
경기도가 30.84%예요. 그래서 인천까지 합치면 71%예요. 그래서 수도권이 전국 아파트 시가총액의 71%를 차지하고 있는 건데, 서울이 0.83 오르고 전국이 0.43이 오른다는 건데, 결국 뭐냐면 지방은 조금 오르고 0.25 내려도 서울은 많이 오른다는 거지. 왜냐하면 평균이라는 걸 계산할 때 보면 서울이 시가총액이 크니까 서울이 엄청 많이 올랐는데 평균이 0.43밖에 안 되는 얘기는 수도권 외에, 서울 외의 지역은 실제로는 전국 평균보다 더 조금 오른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여러분 어떻습니까? 71%, 아파트 시가총액의 71%가 수도권에 몰려있다. 특히 인천은 5%밖에 안 돼요. 부산도 5%밖에 안 되고. 놀랍지 않습니까? 서울, 경기도가 전국 지수를 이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시가총액이 큰 지역일수록 금리에 민감하구나. 시가총액이 적은 데일수록 금리에 둔감하구나. 그래서 지금 금리가 그렇게 높은데도 진주, 전주, 춘천 이런 지역들은 계속 오르고 있구나. 금리에 덜 민감하기 때문에 다른 요소인 수급에 의해서 가격이 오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 그렇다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 0.25 내리면 서울은 많이 오르고 지방은 영향이 훨씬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금리 하락의 영향은 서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 이런 겁니다. 금융안정보고서에서 중요한 걸 이제 한번 봐봤어요. 매수우위 지수 가격 전망 CSI라는 게 있는데, 주택 가격 전망 CSI라는 게 보시면 100을 넘어가 가지고 118 정도 돼 있는데, 이게 보면 추세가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추세죠. 2022년 하락할 때는 60 정도 됐는데 지금 118 정도로 2배가 됐다 이런 거예요. 그 1년 뒤에 집값이 오를 거라는 예상이 소비자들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집을 사게 되고, 집을 사게 되니까 매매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게 되고, 매매 거래량이 늘어나니까 대출을 많이 받게 되고 가계부채가 증가하게 된다. 이게 금리를 더 낮추면 매매 거래량도 더 늘어나고 가계부채도 더 증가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게 한국은행의 생각이고, 그래서 고민된다. 금리를 경기를 생각하면 내려야 되는데 가계부채가 늘어날까봐 못 내리겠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점도표 이야기를 지난주에도 했는데 이게 매우 중요하니까 이번 주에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점도표가 뭔지 아시죠? 그 미국의 FOMC 기준금리를 결정하는 회의에서 참가하는 의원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올해 그리고 내년, 후내년 2027년까지 거의 4년, 앞으로 3년 동안 금리가 어느 수준이 돼야지 적정할 것인지 점을 하나씩 찍는 거예요. 한 명씩. 예상을 해보는 거죠. 이 사람들은 내년, 후내년, 그리고 2년, 3년 뒤에 금리가 어디까지 내려갈 건지 또는 어디까지 올라갈 건지 그들의 생각을 한번 읽어보는 거죠. 그 사람들이 그런 쪽에 일을 많이 하니까 그 사람 의견을 들어보는 거죠. 2024년 같은 경우에는 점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게 0.45 정도에 몰려있다. 지금이 2024년이고요. 5.5에서 0.5를 내렸는데 다시 4.5 정도가 적정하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연말까지 다시 0.25 두 번 내리든가 아니면 한 번에 0.5를 내릴 수 있다 라고 보고 있는 거죠. 미국이. 올해 안에 1포인트가 내려간다 라는 거고 내년은 3% 초반까지 내려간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1% 내리고 내년에 다시 1% 이상 내릴 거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고 2026년이 되면 2% 후반까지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2027년도 비슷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러면 미국은 2년 내에 기준금리가 반토막이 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미국의 지금 <laughs> 성장이 3%가 된다 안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미국이 우리보다 성장을 훨씬 더 많이 하고 있는 거죠. 미국이라는 그 거대한 경제가 3% 성장을 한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미국의 기준금리는 2년 정도를 내다보면 지금의 반토막 이상 날 수 있다. 금리가 아주 많이 내려갈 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더 속이 타는 겁니다. 그래서 보조를 맞춰서 조금씩 내려야 되는데 말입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금리를 안 내리려고 그러니까 이제 한계 기업이 계속 늘어난다는 거죠. 한계 기업은 뭐냐면 3년 연속 벌은 걸로 이자도 못 내고 있는 회사를 한계 기업이다 그래요. 열심히 장사해가지고 이자 낼 돈도 없다. 이게 3년 연속 된 기업들. 자, 보시죠. 대기업은 이제 좀 추세가 꺾이기 시작했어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추세가 계속 올라가고 전체도 평균이 16.4%. 그러니까 100개 중에 16개 정도는 이자도 못 내고 있다. 3년 연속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이렇게 지금 경기가 어렵다. 중소기업이 어렵다. 이런 이야기예요. 위기의 자영업자 더 힘듭니다. 취약 자영업자의 대출액 및 연체 비율이라고 했는데, 와, 대출액이 121조인데 세상에 연체율이요 10.15%예요. 10.15%. 우리 주택담보대출 연체율이 1%가 안 되거든요. 아주 심각하다 이런 이야기죠. 이 자영업자들 다 죽게 생겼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그래서 이 경기 상황을 전체적으로 보면 이 신성한 의원이라는 분이 집값 100% 안정된 뒤에 금리 인하할 정도로 지금 상황이 녹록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금리 빨리 내려야 된다. 지금 집값을 기다릴 수가 없다 이런 이야기인 거죠. 이분이 한 달 전에 뭐라 그랬냐면 가계부채가 계속 늘어나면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 했던 분이거든요. 한 달 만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말하시는 게. 그래서 지금 집값 때문에 계속 늦출 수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행이 이야기한 거는 조화로운 정책이 필요하다. 이 조화로운 <laughs> 정책이 뭔지 아세요? 금융여건을 완화한다는 이야기. 금리를 내리면 부동산 PF 리스크가 완화된다. 부동산 PF는 지금 이자만 내고 있는데 이자가 줄어드니까. 그 다음에 취약차주들의 연체율을 하락시킨다. 맞죠? 이게 긍정적인 요소이긴 한데 금리를 내리면 주택 가격의 상승과 가계부채의 누증을 갖고 오는 부작용이 있다. 그래서 금융 여건 완화가 확대될수록 거시건전성 정책이 강화될수록 FVI 상승세는 둔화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뭐냐면 취약성은 둔화된다. 그러니까 금리를 내리면 금융 취약성은 낮아진다, 이런 이야기죠. 그런데 문제는 가계부채가 늘고 집값이 오른다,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조화로운 정책이 필요하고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한 거죠. 자영업자도 살리고 가계부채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그게 무엇이냐? 봤더니 다른 나라들은 거시건전성 관리라는 것을 시작했는데, 거시건전성 관리라는 게 뭐냐면 DTI, DSR 이런 걸 도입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나라들이 이걸 해가지고 GDP 대비 부채 비율이 많이 낮아졌으니까 우리나라도 이걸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죠. 카나다, 뉴질랜드, 스웨덴, 스위스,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전부 다 이제 이런 걸 했다라고 나오는데, 이거를 요약하면 스트레스 DSR, 그리고 LTV 강화, DTI 도입, 그리고 SCCYB 부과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우리나라가 이미 하고 있는 걸 한다는 거예요. 카나다 같은 경우에는 <laughs> 스트레스 금리를 이제 2% 적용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놀라운 건 LTV를 강화하는데 80에서 65%로 강화한답니다. 와, 이제 우리 지금 30% 아니야, 40% 아니야 이러고 있는데 80에서 65% 강화하는 거 가지고 이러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훨씬 더 빡세게 하고 있다. 뉴질랜드는 이제 DTI를 도입한답니다. 이제 그 스웨덴 부동산 exposure 위험 가중치 하한을 올린다 이런 이야기인데, 요건 뭐냐면 SCCYB하고 똑같은 건데 뭐냐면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하면은 이게 부실해질 수 있으니까 은행에 충당금을 더 적립해라. 그래서 은행이 대출을 많이 할수록 현금을 많이 쌓아야 되니까 대출을 못하게 하는 거죠. 아니면 또 깐깐하게 하는 거죠. 이런 걸 하겠다라는 건데, 결국엔 뭐냐면 지금 이미 우리나라가 더 빡세게 하고 있거나 이미 하고 있는 거를 해서 줄었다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 결국 대출 규제를 하라는 이야기인데, 금리를 올리는 방법이 있고 한도를 내리는 방법이 있다. 결국에는 뭐냐면 금리 올리는 거 하지 말고, 이러면 PF가 더 부실해지고 차주들이 더 연체가 되니까, 그래서 은행들이 지금 하고 있는 짓거리 하지 말고 한도를 줄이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결국에 여러분 뭐냐면 한도를 줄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건데, 한도를 무작정 줄이지 않고 또 실수요자는 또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실수요자를 가려내는 상황이 올 거다. 제가 보기에는 하반기에는 이게 계속 금리도 좀 올라가고 한도도 계속 줄어들겠지만 내년 상반기에는 금리는 내려갈 건데 실수요자 위주로 대출해준다는 명분하에 한도를 계속 줄이는 작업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기에 맞춰가지고 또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값이 계속 오르게 되면 한도가 줄어들기 때문에 대출을 조금 받아도 살 수 있는 중저가주택 쪽으로 상승이 확산될 거고, 만약에 가격이 하락한다면 이제 대출을 안 받고 거래량도 줄어들고 좀 오랫동안 침체가 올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거래량도 조금 줄 거고 실거래 기준으로 좀 주춤할 수 있을 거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한다. 집은 안 내릴 것 같다. 만약에 내린다면 2, 3개월 작년 하반기하고 비슷한 상황이 될 것이다. 결국에 한국은행에서는 우리나라 집값이 올라갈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꼴이 되었고요. 그 와중에 천천히 올라가기 위해서 이복현 금융감독원장 쪽에서는 한도를 줄이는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